작은 자로 큰 자를 물리치게 하시는 주님, 이 시간 우리 가족이 함께 모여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골리앗에게로 담대히 나가 싸운 다윗의 이야기를 나눕니다. 우리 모두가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할 때 놀라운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짐을 깨달아 살아가는 동안 언제나 주님을 의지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울 왕은 이스라엘을 잘 다스리지 못했어요. 얼마 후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을 다스릴 새 왕이 필요하다. 그 무렵 다윗이라는 목동이 베들레헴에서 가족과 함께 살고 있었어요. 다윗은 하프 연주도 잘했고 좋은 목자였어요. 양떼를 잘 지켰지요. 양을 잡아먹으려고 달려드는 사자와 곰도 거뜬히 물리쳤어요. 하루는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베들레헴에 사는 이새의 아들 중 하나가 이스라엘의 다음 왕이 될 것이다. 사무엘은 베들레헴으로 갔어요. 그리고 이새의 아들들을 한 명씩 앞에 세웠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은 그 중에 없었어요. 사무엘이 이새에게 물었어요. 지금까지 본 아들이 전부인가요? 막내 다윗을 빼고는 다 보셨습니다. 막내는 지금 양떼를 치고 있습니다. 그 아들도 데려오세요. 사무엘이 말했어요. 형들 중 하나가 다윗을 데리러 갔어요. 막내가 달려오는 모습을 보며 사무엘은 생각했어요. 이 아이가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이구나. 이 아이가 자라면 이스라엘의 왕이 될 거야.
얼마 후 이스라엘의 오랜 원수 블레셋이 이스라엘에 쳐들어왔어요. 다윗의 형들은 블레셋과 싸우기 위해 군대에 들어갔어요. 하지만 다윗은 너무 어렸기 때문에 집에 남았어요. 어느 날 다윗이 군대에 있는 형들에게 음식을 가져다 주러 갔어요. 그때 골리앗이라는 거인이 이스라엘 군대를 향해 걸어왔어요. 누가 나와 싸우겠는가? 나와 맞설 만큼 용감한 자가 이스라엘에는 없는가? 아무도 나설 생각을 못했어요. 다윗을 빼고는요. 내가 골리앗과 싸울래요. 사울 왕은 다윗을 불렀어요. 너는 아직 너무 어리구나. 저는 사자와 곰도 죽였어요. 하나님이 저 골리앗도 물리치게 저를 도와주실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 물맷돌을 던져 거인 골리앗을 쓰러뜨렸어요. 블레셋에서 가장 강한 골리앗이 쓰러져 죽은 모습을 보고 블레셋 군대는 모두 도망쳤어요. 사랑의 주님, 고맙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하여 믿음과 담대함으로 나설 때 주님께서는 기꺼이 우리의 능력이 되어 주십니다. 세상은 우리를 힘으로 짓누르려 하지만 우리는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을 믿으며 그것들에 과감히 맞서 싸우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